셋셋 뚜이 뚜이 하나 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송TV 채널이에요. 자 여러분, 이 부 방송 일 부 방송에서는 제가 그거 했었잖아요. 새로운 게임 마왕의 신부. 마왕의 신부에서 여주인공이 지하철에서 졸다가 음... 마왕의 세계로 왔는데 어떤 음... 마을 주민 사람들이 용사다 용사다 하면서 제가 용사인 걸 막 오해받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총장이 절 덩굴 속으로 절 밀치더니 마왕의 세계로 오더니 마왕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결혼해야 된다고. 그런데 마왕의 적이 누구를 거부할 수 없다고 했어요. 거역하면 안 됐는데 마왕의 적이 신부가 안 된다면 죽을 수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과연 저의 운명은 어떻게 될 걸까요? 이 부 방송에서 제가 데빌 키스 한다고 했잖아요. 오랜만에 데빌 키스 준비했어요. 데빌 키스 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해줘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클릭! 그럼 에피소드 삼 시작할 거예요. Let's get it! 불길한 만남. 지난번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 꽃집에서 신세를 졌다. 그리고 그 덕에
눈송씨, 일어나세요. 벌써 해가 쨍쨍하다고요. 안 일어나면 아침밥도 없어요.
일어날게요. 일어날게요. 일어난다고요. 이렇게 이른 시간에 일어나는 건 일 년에 한 번이, 한 번 있었을까? 알까인데.
어? 다시 누워버리면 어떡해요?
으, 어서 깨워달라고 한다. 다이아가 많아서 다행이다. 우와! 새로운 사진 얻었다. 몰라, 못 일어나겠어. 아서, 내가 깨워줘. 이불 속에 파고들자 아서가 이불, 이불째로 날 번쩍 들어올렸다.
어쩔 수 없네요. 저 꽉 잡으세요.
잠깐, 잠깐만! 위험! 쿠당탕! 놀라서 몸부림을 치다 결국 함께 넘어져 버렸다.
다행히 아서가 끌어안아준 덕에 다친, 다치진 않았지만
으, 눈송씨,
나도 모르게 아서의 위에 올라탄 꼴이 되어 급하게 내려왔다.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아, 음. 나도 모르게 반응, 반항할 것 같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겨우 잠에서 깨 방에서 나오자마자
아, 눈송, 일어났어?
제이씨, 몸은 괜찮은 거예요? 어젯밤 잠들, 때, 잠들 때까지 가, 가절해 있었는데?
음, 표정이 왜 그래? 내 걱정했어?
당연히 걱정이지. 당연하죠. 갑자기 기절해서 얼마나 놀랐는지 알아요? 그 미친 트럭도 그런... 아! 제이가 갑자기 손에 들어 내 머리를 쓰다듬기 시작했다. 뭔가 기분이 이상해.
걱정했다가 걱정은, 걱정했다니 칭찬해줄게. 어때?
애도 아니고 무슨 머리를 쓰다듬어요. 그래도 어쩐지 싫지는 않아. 따라, 그때 따라 나온 아서가 내 어깨를 잡고 갑자기 품으로 끌어당겼다.
두 분 조금 더 안정하시는 게 좋아요.
음, 싫은데? 눈송이랑 붙어 있을 거야.
어, 어, 그럼 안 되는, 안 된다니까요.
뭐지? 두 사람 사이에 끼어버린 이 상황? 둘 다 그만해. 애들처럼 싸우지 말고 진정해. 제이는 여전히 내 품에 안겨서 생글생글 웃을 뿐이었다. <laughs> 뭐야, 이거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 완전 귀엽다. 이거 사진 너무 귀여운데? 저를 이렇게 끌어안는 <laughs> 제이 너무 귀엽다.
좀 있으면 출발해야, 출발해야 하는데, 출근해야 하는데.
그럼 제가 제이 씨를 보고 있을게요.
내가? 뭐? 내가? 왜? 난 곰같이 커다란 애들은 질색이야. 허리를 감싼 제이의 팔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져. 내버려둔다. 같이 있고 싶다? 어쩐지 쓸쓸한 말투가, 말투가 걸려 제이의 손에 마주 앉았다. 마주 감쌌다. 저도 같이 있고 싶어요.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괜찮아요. 안 괜찮은데? 손 잡아줘서 괜찮아. 언제 쓸쓸했다는 듯 밝게 웃던 제이가 나를 들어, 들어줄 듯 바라본다. <laughs> 눈송 따뜻하네. 어디가 따뜻한데? 손? 손도 그렇지만. 제이가 살며시 내 가슴팍에 고개를 기댄다. 여기도 따뜻해. 계속 너랑 이렇게 있고 싶은데. 잠시 동안 제이의 등을 토닥여 주었다. 어쩔 수 없지만 다녀와. 대신 빨리 와야 해. 내가 있어서야 안심이 된단 말이야. 알겠어. 알겠어요. 그만 다녀올게요. 출근을 안 할 수 없으니까. 걱정을 뒤로하고 카페로 향했다. 잠시 후 카페.
어? 눈송, 너 괜찮아?
네! 출근하자마자 갑자기
아서한테 들었어. 어제 사고 날 뻔했다며?
한이 가까이 다가와 내 안색을 이리저리 살피기 시작했다.
피곤해 보이는데 괜찮은 거 맞아?
걱정해줘서 고마워. 역시 한이네. 한은 정말 착하긴 착하네. 저 그렇게 약하지 않거든요. 진짜 괜찮아요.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일을 시작하려는데 성큼 다가온 한이 내 뺨을 쿡 찔렀다. 그대로 올려다보자 한이 결국 웃음을 터뜨린다. 뭐예요? 진짜?
이런 표정으로 괜찮다고? 하는 걸 누가 믿어?
한이 미소와 함께 내 머리를 장난치듯 헝클어뜨렸다.
음, 오늘은 카페 문 닫자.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난 한이 카운터를 주섬주섬 정리하기 시작하, 시작했다.
땡땡이 치지 말고 땡땡이 치고 놀러 가야지.
무슨 소리예요? 누구랑 놀러 가려고.
눈송, 너 말고 누가 있어? 이제 큰일 날 뻔했잖아. 어제 큰일 날 뻔했잖아. 하루 정도 쉬자.
음, 좋아요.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죠. 지금 당장 나가요.
<laughs>
결국 한의 손에 이끌려 가게를 닫고 나왔다. 잠시 후 게임센터. 오랜만이다. 스트레스가 풀기엔 여기가 최고죠?
와, 이런 데서 게임 해본 적 있어?
그럼요. 제가 제일 잘하는 게, 음, 선택지. 슈팅 게임? 총으로 좀비를 쏴서 점수를 얻는 게임 앞에 섰다.
오, 예상외의 선택? 진짜 잘하는 거 맞아? 나 기대한다.
기다려봐요. 실력을 보여줄게요. 이렇게, 그렇게 한참 동안 게임을 즐기고 나서 사장님, 저 팔이 지난 것 같아요.
으이구, 몇십 판을 하니까 당연하지. 이쪽으로 줘봐, 이쪽으로 줘봐.
팔을 주물러, 주물러주던 한이 그대로 내려, 내려가 가만히 손을 감싸쥐었다. 살결 위로 한의 손이 느껴진다. 약간 거칠고 따뜻한
진지하게 말하는 건데 무리하지 마, 눈송.
손을 잡는다. 그리고 한의 손을 마주 잡았다. 손틈 사이로, 손틈새로 한의 온기가 그대로 전해지는 것만 같다. 오늘 온종일 걱정이 많네요, 사장님.
참나. 또 얼굴을 파랗게 질린 때까지 참고 버티려고?
그냥 손만 잡고 있었을 뿐인데 몸이 바짝 긴장하는 것 같다. 계속 집어대려고 하면 이상하려나?
그 이후로도 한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저녁 식사에, 저녁 식사에 공원 산책까지 덕분에 어제까지 긴장이 눈 녹듯 사라진 기분이다. 정말 고마워요. 한씨 아니었으면 제가 힘들 줄도 몰랐을 거예요. 인사라며 돌아서려는 내 손을 현이, 한이 가볍게 붙들었다.
혼자 가려고? 데려다 줄까?
길거리 카페야. 번화학생, 번화가에서부터 이야기를 나누며 천천히 걸어왔다.
어, 가게 근처네. 집에 여기서 가깝지?
네, 바로 저 앞이에요.
어라? 둘이 데이트라도 다녀왔어요?
데이트? 뭐야, 역시 분위기가 좋으면은 꼭 분위기를 깨트리는 사람이 있을 거라 생각했어. 정말 카이는 분위기 깨트리는 거에 선수라니까 대단해. 한이 뭐라고 말하려는 순간 반대편에서 카인이 걸어오고 있었다. 잠깐 휴가였어요. 카인 씨도 볼일 있으세요?
볼일 있죠, 당신이요.
절 왜요?
네, 도와주려고 했던 거 까먹었어요?
당연히 기억하고 있다. 제가 제, 제가 제 입으로 한 말도 잊어버린 것 같아요. 한 발짝 다가가며 묻자 카인이 반쯤 내린 간 눈을, 눈이 날 가만히 바라본다.
당신은 보고 있으면 참
가까이 다가온 카인의 손을 들어올리자 기분 좋은 향이 끼쳐온다. 카인의 손이 튕기자 작은 빛이 반짝였다. 이건 저번에 말했던 축복이죠?
이것도 기억하는 걸 보니 훌륭하네요.
아까 근데요, 여러분들 저 소리 못 들은 걸 하세요. 부탁드립니다. 카인은 피곤한 웃음을 지으며 내 이마를 쿡 찔렀다.
농담입니다. 인상 펴요.
아, 농담이었어? 농담이 너무 지나치다, 카인. 아무리 게임이면 게임이어도 좀 지나치네.
수상한 기척은 없나요? 점검 중이었는데 오늘은 휴무였나봐요.
아니에요. 들어왔다 가요. 사장님, 괜찮으시죠?
참나. 누가 상위, 사장인지 모르겠네.
환이 가게 문을 열고 카이는 안으로 잡아끄는 순간
어, 사장님!
여러분, 이렇게 해서 데빌 키스 에피소드 삼이 종료됐습니다. 재밌었죠? 오랜만에 데빌 키스 하니까 좋네요. 너무 뿌듯해요. 다이아몬드도 엄청 많이 모으고. 저 오늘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참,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여러분 중에 힘든 분이 있으면 항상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항상 댓글로 상담해주고 도와줄 테니 여러분들 앞으로 힘든 일 있으면 저에게 모두 말하세요. 고민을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우린 내일 영상에서 봐요. 영상 끝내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클릭해줘요. 그럼 모두 안녕!